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엠에이치케이 대표 한의학 박사 모사원입니다. 오늘은 제 환자분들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재미있는 질문을 받았고, 이거에 대해서 나는 백 퍼센트 맞는 답을 얘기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환자분이 끝까지 만족을 안 하시는 거예요. 본인한테 마음에 안 들었다 이거죠. 그래서 이 솔로몬의 지혜가 필요해서 이거 영상으로 좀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어, 댓글로 이게 도대체 누가 맞는 건지에 대해서 좀 한번 들어보고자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선 상황은 어떤 거냐면 이제 화장실에 관련된 상황들인데, 어, 제 환자분이 이제 급동이 온 거예요. 너무 급했어요. 너무 급해가지고 화장실을 찾아갔고, 마침 공중화장실에 딱 보니까 자리가 하나 남아있는 것 같은 거죠. 그래서 본인은 막 후다닥 거기까지 갔어요. 갖고 문을 딱 열었는데 그 안에 사람이 있었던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난리가 난 거죠. 그 사람은 안에 사람이 있는데 왜 문을 여냐? 아니, 그 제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아니 안에서 똥을 쌀 것 같으면 문을 잠가야지, 네가 안 잠갔는데 내가 어떻게 하냐 이러면서 이제 좀 언쟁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에 관련돼서 뭐 이제 화가 나서 찾아오기도 했고, 어쨌든 이분은 치질 환자였는데 본인 뭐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결국 환자분이 조금 기분이 나빠서 가셨거든요. 왜? 내가 자기 편을 안 들었다 생각을 해서, 아닌데 나는 맞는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어찌됐든 그럼 저는 어떤 얘기를 했는지 뻔하죠. 내 환자분은 문을 열었어요. 문 연 당사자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어, 안에 있는 사람이 잘못을 했다라고 뭐 백 퍼센트 볼 수는 없을 것 같다. 어, 바깥에서 뭐 이렇게 잘 보고 아무래도 노크라도 한번 해야 되지 않냐 이거였는데, 근데 또 우리 간호사들이랑 또 계신 다른 원장님이랑 얘기를 해봤더니 어, 대부분 한 구십 퍼센트가 안에 있는 사람이 잠갔어야 되지 않겠냐 라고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좀 이상한 건가? 하여튼 뭐 저는 어, 안에 있는 사람도 안에 있는 사람이지만 들어간 사람도 어, 본인이 사실 딱 보면 알지 않나요? 거기 잠겨있고 좀 애매하다 싶으니까 노크를 할 텐데, 아 근데 그래도 급동이니까 어찌됐든 이런 상황일 때 도대체 안에 있었던 사람이 잘못인 건지, 아니 바깥에서 갑자기 그냥 노크도 없이 문 연 사람이 잘못인 건지. 아 근데 또 저도 지금 이렇게 영상 찍기 위해서 시간이 좀 흘렀는데 가만히 깊게 생각해 보니까 안에서 싸고 있는 사람, 본인도 이제 똥을 싸려고 안에 들어갔으면 여기가 집도 아니고 공중화장실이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본인이 문을 잠갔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면서, 여기는 공중화장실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들어가서 문이 좀, 그 사람도 문을 열어놓고 싼 건 아니잖아요. 닫혀 있었을 텐데, 닫혀 있으면 노크 한 번이라도 좀 해보든가.
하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거든요. 어찌됐든 따지고 보면 둘 다 잘못이에요. 둘 다 잘못입니다. 안에 있는 사람은 잠갔어야 되는 거고, 밖에서 들어가려는 사람은 노크를 하던가 좀 더 살펴봤어야 되는 거고, 둘 다 잘못인데 그래도 분명히 누군가가 더 잘못한 것 같다 라고 분명히 이제 얘기가 나올 거고, 제가 여기에 이제 댓글들을 달아주시고 좀 방향성을 보고 내가 이 환자분 뭐 좀 삐진 걸 부러뜨려야 될지, 아니면은 이 봐라 내 얘기가 맞지 않냐, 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냐 라고 될지, 그거는 제가 댓글을 보고 나서 환자분이랑 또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 없을까 봐도 무서운데 이거 언제든 보시는 분들 꼭 댓글로서 현명한 판단 내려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